한 박자 두 박자 박자를 활용해서 형태로 공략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귀마 말고 양귀마로 원앙마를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어? 아, 지금 이거 졸 살리면은 아, 차 죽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럼 졸을 살릴 수가 없네요. 죽었네. 차를 뽑아줄게요. 오늘 처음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모르시는 분. 한 박자 두 박자 박자를 활용해서 형태로 공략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면포 안착하면서 차가 가운데 오면은 포가 사망이니까 돌아갈 수밖에 없죠. 그냥 양차길을 열게요. 한 박자 두 박자의 형태를 난 잡겠소라는 뜻. 실수가 아닙니다, 이거는. 자, 보세요. 진출. 왼쪽 세 번째 줄, 오른쪽 세 번째 줄. 지금 간 보고 있어요. 어느 쪽을 두들길까? 무조건 제가 이 점 죽었는데 이 점 이상은 뽑을 수 있습니다. 제가 방송대구에서 이거 이천, 이천칠 년도에 그때 당시 이양근 사범님하고 둘 때 제가 초잡고 양귀마 뒀었죠. 원앙마 두시는 분이라서. 쉬우면 차 죽으니까 또 나가? 그렇죠. 실전에서 안 잡았죠. 근데 이제 차 나가는 양귀마 장기를 뒀었죠. 하나는 잡아야 되잖아. 병을 주세요. 똑같이 이 점씩 교환을 하고 난 다음에 이게 양차가 활용이 되는 양차. 이해되시죠, 여러분? 잡기. 자, 한 박자, 두 박자. 원, 투. 지금 병을 민다면은 차가 왔을 때 마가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선장군을 치고 상맥을 막고 면포가 말을 때릴 수 있습니다. 어? 뭐야? 아, 이렇게요? 뭐야? 아, 이런 수가 있었어? 일단 마명 막으면서 차가 두 칸 들어서겠소. 액션. 올라와서 포를 쫓는다면 그때는 중포로 위치 변화를 한 다음에 넘겨서 세 번째 줄을 공략하겠습니다. 이게 차가 두 칸 들어서도 결국 한 차가 올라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음 수에 들어서니까 이게 빨리 쫓아야 돼. 쫓게 만들고 중포 한 박자 두 박자 세 번째 줄 응수가 지금 나와줘야 됩니다. 자, 뒤로 갈 수도 있고 뭐 옆으로 갈 수도 있고. 음, 지금은 지금은 뒤로 갈게요.
옆으로 가면 병이 열리면서 이 붙는 수가 성립이 되거든요. 뒤로 빠지고 삼 선이냐 이 선이냐 좀 고민했는데 삼 선까지. 궁 내려서 궁중마로 막나요? 아니면 포가 세 번째 줄 오면 그냥 마가 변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다음 수 이거 밀면서 포, 병, 양방수가 성립이 돼요. 아, 잘 두시네. 잘 두셔. 이건 지금 변으로 빠지겠다는 뜻이네요. 자, 일단 한번 쫓아보기. 변으로 오세요. 왜냐면은 이게 변으로 빠지잖아요. 장군 치면은 음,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그런 수가 있습니다. 창 치면 어떡해. 궁을 내리면 차가 또 돌아 여기 상마양빵. 그럼 살을 들어야 되거든요. 그럼 상장군이 있어. 상장군 치면서 이 마가 다이 한단 말이야. 다이. 죽는단 말이에요. 살을 들면 상장군 맞으니까 궁을 내렸는데 궁 내리면 어떡해. 지금 차를 한 칸 옆으로 빼면서 포가 상대로 장군을 노릴 수가 있고요. 반대쪽으로 돌면서 마상을 양빵 걸 수 있습니다. 뭘 둘까요, 여러분? 응? 뭐 둘까요? 맞으면 단순하게 상 한 마리 이득 보는 거고요. 요렇게 가면은 계속 공격을 이어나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공격 계속 이어나가야죠. 당연히. 옆으로 빠지면 살을 다 닫아서 이게 하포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그냥 상 하나 가면 상 하나만 thank you예요. 근데 이렇게 말을 또 병까지 가게 하면은 계속 막말로 여기서 포가 이렇게 가도 돼요. 마달라고. 그럼 마 안 죽으려면 뭐 어떻게 해. 다시 나와서 상 죽거든요. 자, 지금 양마가 변해 있다고? 뭘 둘까요, 여러분? 포가 갈 수도 있긴 있는데 이 타이밍에선 한 박자만 늦춰줄게요. 귀마가 나갑니다. 이렇게 나가면 상대는 분명히 살을 닫아요. 왜냐면은 응? 그거 아니야? 그럼 다시 와야지. 아니 빨리 다시 여기 변, 변으로 빠져주세요. 어디 나오려고 합니까? 어? 궁중마요? 다시 한번 주세요. 그럼 차가 붙어야 되지 않습니까? 야, 잘 막으시네. 이거 하나씩 하나씩 계속 공격할게요. 병 주세요. 아우, 잘 막으신다 근데. 그렇죠. 아니 마가 양변에 있다가 궁중마 왔다가 여기서는 돌진을 해주겠습니다. 병 하나만 더 먹었는데 다음 수에 이제 면포 잡으러 뛰어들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 가는 수가 너무 좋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가 들어가면은 병을 옆으로 쓸어서 이 상벽이 막혔으니까 쓸어서 둔다라는 건가요? 그럼 상밭에 마, 포가 노출이죠. 포가 지금 노출인데 이거는 뭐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는 국면 같은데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잡아야 돼? 말아야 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도 폰대 잡아야겠지? 말을 잡을 것이고. 아, 상이상을 또 잡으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자, 공격. 차를 걸기. 안 돼요. 비켜주세요. 해놓고 바닥을 가겠습니다. 차가 말을 달라 하면은 그냥 갑니다. 차가 말을 잡으면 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 외통을 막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을 잡으면 왕이 사망한다. 이런 뜻이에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를 잡았을 때 주목해주세요. 신포진, 명포안착. 자, 상대분도 정형포진, 중앙병 좌포진 가겠죠. 귀마까지 진출. 이걸 즐겨두시더라고. 어저께도 이걸 두셨단 말이야. 근데 이거 띄우고 이제 이렇게 한다? 제가 분명히 이거하고 이거는 좀 궁합이 안 맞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꼭 이렇게 두시더라고요. 쉬우면 들어서고 병을 달라고 하면 이거 띄우거든요. 근데 이렇게 붙였나? 이분 스타일이? 그러면 이게 한 착 한 칸 든 게 여기 있으나 여기 있으나 큰 차이가 없어요. 어차피 묶여있어요. 묶여있어. 그럼 든 게 의미가 없어지죠. 차기를 확보합니다. 자, 한 박자, 두 박자. 그렇죠? 네, 여러분들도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응? 전투. 안 잡을 수가 없을걸요? 띄울 수가 없죠. 마가 죽으니까. 그럼 잡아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이렇게는 안 돼요. 선장군 있으니까. 아, 맞으면 차가병을 잡는구나. 이건 선택의 여지가 지금은 없다라는 거. 이분이 저격은 하시는데 제가 업로드된 거는 안 보시나 봐. 그러니까 저격은 하시는데 제가 어디가 잘못됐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항상 똑같이 두세요. 그러니까 항상 같은 방식으로 이제 패한다라는 거예요.
상을 주세요. 아이 몰라, 때려. 그냥 답답해서 수읽기 못하겠다. 이거 뭐 복잡하게 수읽기 하는데 해결점이 안 나오니까 그냥 때릴게요. 병이포를 잡으면 차가 사먹고 돌진해서 궁을 일단 틀어놓고 이렇게 장군 치는데 뭐 멍군 장군 칠 수 있는데 면상 받으면서 한 박자 늦춰주고 이 궁성 삐뚤어졌으니까 그때 한번 공격해 볼게요. 뭐 상이 나 이거 상이 나가도 좋고 뭐 중앙상이 여기 끼어도 좋고 뭐 막아 나가서 마대 요청해도 좋고 다 좋은데 제일 리스크가 큰 건 이거예요. 이게 제일 리스크가 커. 근데 제일 강공이에요. 수읽기하기 답답해서 그냥 일단 때리고 봤습니다. 나 고민 많이 하고 때렸으니까 이분도 고민 많이 하시겠지? 일단 장군 궁 틀어놓으세요. 여기까지. 일단 장군 어느 쪽 쓸 거예요? 멍군 장군 하실 겁니까? 오물이실 겁니까? 해놓고 다시 벌리세요. 해놓고 하나밖에 없으니까 상 나가서 말을 거는 척 액션 한번 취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외통수죠. 말을 여기서 죽일 수도 있어요. 막말로. 그래야 되지 않을까? 여기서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음, 그 포 한 칸 위로. 어, 그러네. 위로. 그럼 나도 멍군 장군 하는데 그럼 상대 또 멍군 장군 하면 그냥 궁 틀게요. 더 좋아져요. 그러면은 넘겨 장군 치면 더 좋아져.
십 초 남았습니다.
차대 이건 안 돼. 이거 오는 순간 이게 이 장이 먼 장군이 먼저. 안 돼요. 이게 최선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거 그냥 먹어야 돼. 밀면 그냥 상이 말을 잡죠. 자, 이거 지금 이거 막아줘야 돼. 이거 장군 마, 장군 맞으면 궁 들어가면 바닥장에 외통수에 외통수. 응수가 지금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지금. 결과적으로 한 번쯤 열지 않을까요? 열면서 장군 치면 멍군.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근데 하는데 자, 여기 장군 칠 수 있긴 있어요. 있는데 내려간단 말이지. 자, 보세요. 그냥 깔끔하게 포나 한번 주세요. 포를 죽일 수 없으니까 만약에 차가 들어서서 포를 지킨다면 차가병을 잡으면서 독병을 선수로 걸면서 나중에 대차를 하면서 상이 떠서 상장군 칠 수 뭐 그 정도 나올 수 있죠. 뭐야? 뭔 수야 이건? 민다라는 건가요? 상대 의도를 잘 파악해요. 이거 당겼잖아. 그냥 이 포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요. 이걸 왜 잡느냐? 응? 잡는 거야 그냥. 아, 어? 아 이렇게요? 그럼 쌍포를 잠깐만. 그럼 쌍포 떼는 거지.
병 주세요. 차를 주세요. 그럼 차가 두 자리 중 하나로 와야 됩니다. 병을 쓸 수는 없으니까. 그럼 병을 주세요. 그럼 차가 이렇게 오나? 아, 그러네. 아, 상이 죽었네. 음... 그럼 병을 잡고 상을 잡고, 못 잡으니까 중앙 차지해서 뭐 병이나 한번 달라고 해주고, 합병은 안 되죠. 합병하면 여기 병이 죽으니까 그럼 양병이 죽는 거죠. 올라서서까지 지킨다면은, 아, 그런 수가 있었어요? 어, 잘 막으시네. 병 못 잡죠. 차가 있으니까. 졸병 교환하겠습니다. 차가 조를 잡으면 포가 병타 장군. 아, 잘못 둔 것 같다. 근데 이건, 아, 이거 잘못 둔 것 같은데. 차가 조를 잡으면 포가 병타 장군 치면 상이 뜨면서 멍군하면서 차가 마먹고 들어오겠다를 노리겠네요. 그럼 차가 조를 잡을 때 포가 병을 못 때리네. 미스네, 미스. 지금 상이 졸 때리는 건 그냥 멍군하면 상이 못 빠져나갈 곳이 없죠. 그래서 지금 포가 병 치면 상이 이렇게 뜰 것 같아요. 뜨면 이거 못 들어와. 그래서 마가 먼저 나가서 이 차를 쫓아줘야 됩니다. 벗어나게 만들어야지만 나중에 상이 뜨더라도 이 상벽이 트이면서 제가 먼저 잡죠. 잘 보세요, 여러분. 졸 하나를 주면서 훨씬 더 형태적으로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뭐 피해야죠. 여기 병을 잡는 게 아니고 이 사선병을 잡아야 돼요. 사선병. 이거 뭐야? 이건 뭐, 뭘 둬도 지는 국면이에요. 보여드릴까 마지막에? 이게 차가 옆으로 한 칸 빠지면은 이, 이게 이 육선병을 잡기 위해서 조를 죽인 게 아니고 얘를 잡기 위하면 병병 또 걸리잖아 또. 그렇죠? 그럼 상대가 이거 병 지키려고 뒤로 빠지면은 상 빠집니다. 차 달라고. 그럼 결국 차가 갈 데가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또 잡아. 병이 선수로 걸렸잖아, 병. 그렇죠. 병을 살릴 수가 없어요. 이 가운데 들어섭니다. 이런 수순 때문에 이분이 매일 저격하시는 분이라서 방송을 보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사실은 조를 죽이면서 잡을 때 같이 교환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설을 해주고, 아, 실수했네, 이거 잡으면 이렇게 뜨네요, 여기까지 해설이 들어갔던 거예요. 매일 저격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방송을 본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설하고 실상은 이제 나갔죠. 음, 누구 방송 보시면서 저격하실 거면은 페이크에 조심하세요, 여러분. 넘어가겠습니다.